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지혜서에 대해서 말씀을 아, 나누는 시간입니다. 이 지혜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한글 사전을 찾아보면 그 사전적인 의미가 사물의 이치를 빨리 깨닫고 사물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능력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빨리 깨닫는 게 중요하겠죠. 느리게 그 시간이 지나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적절한 시간에, 주어진 시간에 신속하게 깨닫고 그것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능력이라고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또 영어로 보면 wisdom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말은 경험을 통해서 지식을 얻고 그 지식을 통해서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바른 판단을 내리는 것. 그것이 이제 지혜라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어떤 통찰력, 판단력, 실행력 같은 것을 지혜라고 그렇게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 진리 혹은 지식과 지혜가 어떻게 다르냐. 진리 혹은 지식이라는 것은 시대와 상황을 초월하는 원리이죠. 어떤 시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통하는 그런 지식과 진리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지식이라는 것은 아, 좀 더 사물에 관계된 것이죠. 뭐 예를 들면 태양이 지구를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태양을 돈다. 이런 식의 사실을 지식이라고 한다면, 진리라는 것은 아, 인간에 관한 것, 그 인생과 또 그 사회가 돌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원리 같은 것이겠죠. 그래서 아, 지식은 사물에 관한 것, 진리는 우리 인간에 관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뭐 예를 들면 권력을 맡겨준 음, 권력이라는 것은 권력을 맡겨준 국민들의 것이다 라는 것은 진리이죠. 그래서 진리는 어떤 원리, 삶의 원리 이런 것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지혜라는 것은 뭐냐면 실생활 속에서 그 지식이나 진리를 어떻게 적용하느냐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지식은 많은데 지혜는 부족하다라는 말을 듣죠. 아, 그래서 지혜가 부족한 사람은 이 지식이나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라기보다는 그것을 삶 속에서, 실생활 속에서 적용할 수 없는 그런 음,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 진리나 지식보다 훨씬 더 높다고 그렇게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는 것도 필요하지만 실생활에 그 상황에 대해서도 민첩하게 삶에 적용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일반적으로 지혜라는 말이 가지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적인 의미, 세속적인 의미의 지혜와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조금 다릅니다. 자, 세상에서의 지혜는 인생 경험을 통해 얻은 통찰과 깨달음이 세대를 거쳐가면서 그것이 축적되어서 표현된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주로 속담이나 격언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 것이죠. 우리 고전에 보면 채근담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것은 세대와 세대를 거쳐오면서 전해져 내려온 지혜가 그렇게 묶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속 지혜, 세상 지혜는 처세술과 동의어로 쓰여지죠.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바르게 사는 것에 대한 그 처방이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고난을 당하지 않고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위기를 극복하고 인생을 즐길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번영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출세할 수 있느냐, 성공할 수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한 처세술인 경우가 세상의 지혜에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생활 속에 적용해 가면서 깨닫고 축적된 통찰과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초점이 다른 것이죠. 세상의 지혜는 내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을 좀 더 성공적으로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한 뭐 인간적인 고뇌의 결과라고 한다면, 성경의 지혜는 인간의 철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실생활 속에서 적용하면서 얻은 깨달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잘 되는 비법, 뭐 처세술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르게 사는 방법에 대한 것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초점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이나 잠언 일 장 십칠 절, 뭐 시편에도 여러 번 나오는데, 지혜를 말할 때 성경에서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에서 지혜에 대한 가장 잘 알려진, 가장 자주 나오는 지혜에 대한 정의이지요.
지혜의 근본은 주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것. 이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자, 그래서 성경을 보면 대표적인 지혜자가 나오는데요. 특히 이제 구약 성경에 본다면 요셉이 그 대표적인 지혜자이지요. 요셉이 나중에 이제 이집트의 총리 대신이 되는데 그 과정은 꿈을 해몽하는 통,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감옥에 갇혔을 때 술 시중 드는 사람과 떡 시중 드는 사람의 꿈을 이제 해몽을 하고 나서 나중에 그들을 통해서 바로의 꿈을 해몽하고 그리고 나서 총리 대신이 된 이후에 칠 년의 흉년으로부터 이집트를 구하는 그런 지혜를 발휘합니다. 그런데 그런 지혜를 어떻게 발휘할 수 있었느냐? 요셉의 삶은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이었죠. 그것을 요셉이 늘 그 인생 속에 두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그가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요셉은 말 그대로 지혜의 사람이었고요. 두 번째 인물은 모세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사십 년 유랑 동안 모세가 반복해서 했었던 일은 회막에 엎드리는 일이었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길 때마다 모세는 회막에 가서 엎드리죠. 회막에서 엎드렸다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구했다는 것이죠. 자, 또 다른 사람이 다윗인데 다윗이 인간적으로 보면 왕이 될 인물이 아니었죠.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의 집으로 가서 그렇게 이제 살펴보았을 때 이새가 이 다윗은 왕이 될 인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사무엘이 찾아왔을 때 다윗을 부르지 않았지요. 그런데 그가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자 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구약 성경의 지혜자라고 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솔로몬이죠. 그는 지혜의 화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 일천번제에 대한 응답으로 지혜를 주십시오. 자, 일천번제라고 하는 것은 일천 마리, 그러니까 천 마리의 소를 번제로 드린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렇게 솔로몬이 정성을 들였을 때 하나님께서 네가 원하는 것을 말해라. 그러면 내가 들어주겠다. 그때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고 그렇게 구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다른 것을 구했으면 모르겠는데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했으니까 내가 다른 것도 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왕상 열왕기상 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에 보면 솔로몬은 지혜자로 그 당시에 지중해 여러 나라에 알려지게 되었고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찾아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좀 이따가 볼 잠언과 전도서의 대부분이 솔로몬에게서 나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 더 이야기한다면 다니엘을 볼 수 있겠죠. 다니엘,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지혜를 넘치게 주셨습니다. 자, 그들이 페르시아에서 유대인으로서는 먹어서는 안 될 많은 음식을 대하자 우리는 채소만 먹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열흘, 도, 열흘 동안 시험해보고 만일에 너희들이 왕의 기준에 들지 못하면 먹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건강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혜를 넘치게 주셔서 그 후로 다니엘은 지혜자에 이르게 됩니다. 자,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지혜서가 세 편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지혜서가 나름의 독특한 색깔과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욥기는 이 잠언과 전도서에 비하면 어, 전형적인 형식의 지혜서가 아닙니다. 지혜의 말씀을 쭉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욥과 욥의 세 친구, 그리고 엘리후의 대화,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데, 이 욥기는 알고 보면 정통적인 지혜, 종교적인 지혜이죠. 그러니까 전통적인 지혜가 뭐냐 하면, 아, 지혜를 따라 살면 이 땅에서 번영한다. 그것이 전통적인 지혜인데 그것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를 읽다 보면 욥의 세 친구의 말 그리고 엘리후의 말이 맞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욥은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맞기는 맞지만 그러나 안 맞는 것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통적인 지혜, 지혜를 따라 살면 번영한다. 이것이 옳은 면도 있지만, 그래서 나도 그렇게 살았고 어느 정도까지는 그것을 경험해서 그것이 맞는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그것을 넘어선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의롭게 경건하게 살다 보면 아, 내가 이 땅에서 번영하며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단순한 공식 가지고는 인생의 모든 것을 풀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욥기가 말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경건하게 살면 이 땅에서 축복받는다 하는 말이 팔십 퍼센트 정도 맞는다면, 이거는 정확한 계산은 아니지만 한 이십 퍼센트는 안 맞는다는 것이죠. 이 번영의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이겠죠. 아주 악하게 사는 사람이 떵떵거리고 잘 살 수 있고, 정말 진실하고 정직하고 정말 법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착한 사람도 고통스럽게 사는 일은 얼마든지 있다는 말이죠.
왜 그러냐? 이 욥기는 어찌 보면 인간적인 지혜에 대한, 전통적인 지혜에 대한 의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인생의 원리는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할 수가 없다. 인간이 만든 교리와 인간이 만든 물리적인 법칙으로 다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 것이, 음, 그것이 욥기에서 말하는 또 하나의 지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따라야 할 삶의 길이죠. 그 길을 따르는 사람은 결국 형통하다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좀 단순합니다. 그래서 욥기를 읽고 잠언을 읽으면 대학생 책을 읽다가 초등학생 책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것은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면 결국 복받는다, 결국 이런 것입니다. 그게 틀린 말은 아니죠. 그렇지만 그게 전부는 아닌 것이죠. 이 전도서도 재밌는 책입니다. 전도서는 말하자면 어, 잠언이 솔로몬의 젊은 시절의 가르침이었다면 전도서는 솔로몬의 말기에 늙고 나서 쓴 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지혜를 따라 제대로 살기 위해서 힘써보았고 그 결과로 부귀 영화도 누려보았으나 그것도 헛되더라. 그럼 뭐냐? 영원하고 참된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러므로 어떻게든 잘 살아보기 위해서, 어떻게든 자신의 뭔가를 이루어보기 위해서 아둥바둥 그렇게 악다구니로 살지 말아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거룩하게 살면서 현실의 크고 작은 문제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일희일비하지 말고 넉넉하게 보고 살아가라는 그런 가르침이죠. 그래서 이 세 책의 지혜서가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주목하는 그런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이 각각을 따로따로 그 초점을 바르게 알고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서 이 지혜가 어떻게 되느냐. 자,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지혜다 그렇게 말하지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말씀하실 때 사람들은 그분의 말을 들으면서 이 사람에게 있는 지혜는 어떤 것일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되죠. 마가복음 육 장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의 고향이었던 나사렛 사람들이 그런 의문을 갖습니다. 아니, 이 사람이 교육받은 것도 없고 우리 가운데서 목수로 살던 사람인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어마어마한 말들을 쏟아내고 있는가 하고 놀랬지요.
예수님 자신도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 남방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왔는데 그 이유는 지혜를 배우려고 한 것입니다. 지혜를 배우려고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솔로몬에게 찾아왔는데 이 시대 사람들은 지금 솔로몬보다 더 큰, 솔로몬은 지혜를 전해받은 사람이고요. 예수님은 그 지혜의 화신이고, 그렇다면 예수님에게서 그 지혜를 들어야 하는데 관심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세대를 정죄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는 어찌 지혜의 화신을 옆에 두고 귀 기울여 듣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 다음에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자, 이 멍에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멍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예수님은 당신에게 완전한 지혜, 완전한 진리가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시죠. 바울 사도도 그 사실을 다시 확인해 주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믿는 사람입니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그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인간의 지혜가 얼마나 다른 것인지를 강조하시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지혜를 따라 사는 삶, 이것을 우리 모두 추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살아가야 되는 삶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알고 보면 삼위일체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혜의 근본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의 화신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지혜의 영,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 대한 믿음, 지혜의 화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지혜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 바로 이것이 지혜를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추구해야 되는 삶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 삼위일체 하나님을 진실되게 고백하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산다면 그 지혜를 따라 사는 삶을 당연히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 지혜의 삶은 다름 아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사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속적인 지혜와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나 혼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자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필요하다면 내가 고난도 당하고 필요하다면 손해도 보고 필요하다면 약해지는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 세상의 지혜와는 전혀 다른 것이죠. 그래서 구약 성서의 지혜에서는 온전한 지혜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는 겁니다. 그렇지만 아까 본 것처럼 구약 성서의 지혜는 불완전합니다. 지혜의 일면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불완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기와 잠언과 전도서를 읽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된 완전한 지혜의 빛에서 읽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추구할 것은 세상의 지혜를 넘어서 세상의 지혜를 넘어서는 그런 하나님의 진리를 매일매일 내 삶 속에서 민첩하게, 신속하게, 그러나 정확하게 적용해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지혜자의 삶입니다. 결국 지혜는 지혜의 화신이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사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혜서를 읽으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완전한 지혜를 바라보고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강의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